거기에 지금 핏자국이 있다고.
씨티상에서는 내부 장기들이 많이 소실이 된 게 보여요. 저도 오 층, 십 층 높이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늘에서 떨어졌어요. 저도 이런 일을 처음 겪어서 좀 황당한데 음. 주차장에서 지금 떨어진다는 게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질 않아가지고.
이거요?
예, 예.
오, 뭐야 이거?
물, 물고기. 물고기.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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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커?
어? 이게 뭐야? 피가 묻었네? 어? 물고기 뭐지 이거?
여기를 맞고 튕기면서 내장이 다 흩어지고.
없나요, 이게?
그 생선이 떨어진 각도나 차가 파손된 거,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내장이 튄 파편 조각들을 생각해 봤을 때 뭐 당연히 위에서 떨어졌다고 밖에는 뭐 생각할 수가 없는 거고. 찌그러지고 이게 지금 산지 한 두 달밖에 안 된 차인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차가 찌그러질 정도면 어린아이가 맞았다면 정말 위험하지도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인이라도 좀 반드시 좀 알고 싶습니다.
바다에서나 아니면 넓은 호수 같은데 밑에서부터 소용돌이가 생겨가지고 바닷물이 쭉 올라가는 형태로 해서 구름까지 올라가는 것이 이제 그럴 때 우리가 용오름이라고 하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고기들이나 아니면 물체들이 휘말려가지고 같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현대 와서는 실제로 물고기 내렸다는 것은 현재에서는 저희 기록에는 없어요.
우리나라 토종 혹부리 붕어예요. 흔치는 않아요. 꽤 커요, 이게. 요거 요 정도면은 지금 한 팔 년에서 구 년 정도. 잡아다가 키웠을 거야, 이게 아마. 키워 죽으면은 부패가 된다고, 물에서 던져버릴 수도 있는 거죠.
칠 층 유리창에 부닥쳤어. 그래가지고 핏자국이 다 있어가지고 그게 까-, 학생이 깜짝 놀랐는데 그게 떨어져가지고 차에 떨어진 거지, 본네트에.
위에서 떨어지면 칠 층에 부닥칠 일이 없잖아요. 그냥 떨어지지.
겉 전체적인 외관에서 큰 손상은 없어 보이는데요. 오 층, 십 층 높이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큰 손상이 몸에 가했는데 특정 부위인 아가미 쪽만 손상이 유독 집중된 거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뜯긴 듯한 느낌은 그, 그렇게 할 때는 몸 전체적으로 막 물어 뜯거나 이렇게 하지, 큰 외상이 있는 부분은 여기 아가미 쪽밖에 없거든요.
이 부위가 야생 조류가 야생에 있는 물고기를 사냥할 때 주로 공격을 하는 그 공격 부위가 맞습니다. 이 물고기가 발견된 현장 근처에 이제 흩뿌려진 그 혈은 이 물고기를 사냥한 곳과 그 현장과의 거리가 굉장히 짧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예? 이야, 잉어예요, 잉어. 아파트 정도까지 이동을 하려면 날개도 크고 체력도 좋고 발톱이 강한 수리류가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죠. 한 가지 재밌는 것은 물고기의 형태나 상체 깊이를 봐서는 새가 모르고 떨어뜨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얘기는 뭐 일부러
일부러 떨어뜨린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깊이 파여 있다는 것은 발가락, 발톱에 깊이 일종의 잡힌 상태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게 빠져나간다는 것은 일종의 포기 상태를 암시하는 거예요. 어, 여기 보세요. 여기 까치 저렇게 많잖아요.
아주 아주 드문 경우예요, 어찌 보면.
아니, 그렇게나 재수 없을 수가 있나요, 진짜. 그래 차라리 다행이네요.
아, 그래요?
<laughs> 누가 뭐 나쁜 마음을 먹고 던진 게 아니라 그래도 동물이 던진 거라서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한편으로는.
네. 음. 근데
액땜으로 하여튼 뭐 올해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